가고 싶은 대로 가라. 델타가 벌써 찰리?
찰리 가자, 찰리.
오오 헬기 헬기
헬기만 조진다.
헬기 잡았어. 한 명 낙하산 타고 내려간다.
기다려봐.
오케이.
델타에 좀 있거든? 애들?
델타로 찍어봐야겠다. 어, 뭐 하나 찍힌다. 오케이. 피 반 작살냄 장비.
오케이. 그래.
고개 돌리면 바로 lock on. 델타로 무조건 갈 거임?
어.
델타 아, 가기 일단 lock on 안됨. Lock on 뭐 하나 찍힌다.
있나?
찍힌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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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발사 Hellfire. 그거 있어. 그거 있어. 저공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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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공. 대공포 대공포.
오!
어, 너형 뭐 하는데?
다시.
엉놈 새끼 뒤졌어. Lock on 좀.
에코.
빠사. 뭐 한 명 잡은 것 같은데? 보이는 게 없음. 어, 저기다. 대, 아, 저 새끼 대공포 잡는다 저거. 와, 씨발. 머리 좋네. 잠깐 기다려, 잠깐 기다려.
델타.
대공포 이렇게 잘 쏘는데 저거. 네. 델타 뺏겼다 벌써. 에코. 한 새끼
여기 헬기.
잡았고. 어디 어디 어디. 밑에 대공포 있다.
어,
<laughs> 자, 나 나이스. 작살 내버려.
찰리 쪽으로 갈게.
어?
찰리, 찰리, 찰리 쪽으로 지나갈 거야. 잘 봐.
왜? Flare flare flare.
찰리 한 번 갈게. 찰리 쪽으로.
카피. 찰리 조준 중.
빠진다.
오케이, 세 명 잡음. Flare flare flare.
오케이.
오.
찰리 한 번 더.
오케이.
빠진다.
오케이. 플레이어.
저기, F, F가 뭐지?
어?
F, F, F. F를 뭐라 그러지?
F?
어, F, F 쪽에 있거든?
F 뭐였지?
F 쪽에 있- 있거든?
F? F 쪽에 있다고? 뭐 안 보이는데? 우리 팀이 있는데?
뭐야?
하나 잡았어. F 쪽에? F 쪽에 우리 팀 다 있는데?
어, 빠질게.
둘 잡음.
못 보일 거임. 헬기?
나이스.
어? 아래, 아래 두 명 들어갔다.
왜, 왜?
건물 안에.
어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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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 건물? F, 어, F 좀 깎인다, 깎인다.
F.
그럼 너무 F 쪽 쳐다보면 또 엎드린 놈 하나 잡았어. 하나 잡았어. 우리 팀에 한 명 찾고 있어.
빠지고.
카피. F 다시 복귀.
저기 앞에 헬기 보이거든? 헬기 있거든? 헬기 잡아볼래?
어디, 어디, 어디? 어디? 찰리 쪽에?
헬기 잡아볼래? 저기 앞에.
어디? 찰리 쪽에?
아, 이제, 이제 보일 거야. 앞에.
어디, 오케이. 오케이, 피 반 깎았어. 아! 전투기 조심.
어디 있어? 헬기 안 보여.
헬기 내 아래 있어. 우리 아래, 우리 아래. 내 깎고 있어. 피 반. 피 반에 반. 피 반에 반. 어, 쟤 왜 이렇게 수리가 빨라, 쟤? 쟤 수리 너무 빨라. 반에 반 깎았는데 벌써 저렇게 빨리 차? 기지라서 그런가? 아래쪽에서 내 피 반에 반을 깎았는데 안 죽었어. 또 앞에 있다, 저.
불났다, 불났다.
아이고.
어, 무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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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무시. 오, 오.
서로 어떻게
군사용어 알파, 브라보, 베타, 델타.
둘 따끔, 둘 따끔.
또
오케이, 도망간다.
오케이. 찰리 그대로, 오케이.
한 번 더 빠질게.
아비. 아, 이번에 놓쳤어. 어, 뭐 하나 잡았다, 누가?
도망간다.
오케이.
플레이어.
오케이. 아, 오케이. 애들 막 대공포 막 매달려서 막 쏠라 그런다. 어, 브라보 근처 헬기.
어, 헬기. 많이 근접하진 않을 거야.
오케이, 오케이. 와, 씨발, 대공포, 대공포, 대공포. 피 반, 반, 반. 아, 대공포 저 잡아야 되는데. 대공포 저 어딨지?
오,
대공포가? 아, 저기다. 대공포 찾았다. 오케이. 대공포 위치 확인. 대공포. 저건가?
에코.
Flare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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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flare.
에코 옆에 그거 있거든?
대공포?
어,
대공포 잡았다. 오케이, 대공포 컷.
탱크.
탱크 잡았어. 아, 탱크, 탱크 맞췄어.
내 아래
오케이. Flare, flare 쏘고 있어.
빠진다.
아, lock on 뭐, 놓쳐버렸어.
한 번 더 갈게, 에코.
오케이. Lock on 한번 피워놓고 찍히는 애 있으면 벌써 저 찍히는 저 대공포 잡은 것 같은데 저것도.
나 형들 파티 참가했어.
예, 오, 미사일 어디야?
한 번 더.
수리하러, 수리하러 go go go. 오.
에코, 한 번 더.
오케이. 에코 lock on. 저거 대공포 쪼 잡는 것 같은데 저거 빨간색 찍힌 거 보니까.
나이스 라곤.
다시 한 번 더.
에코.
에코.
아, 저 공중 헬기 또 있네 저거. 이렇게 오른쪽 라곤 조심. 헬기 지금 그 근처에 헬기 있음.
오케이.
라곤 라곤 라곤.
옆에
아, 저기다 저기다 저기다. 오케이, 라곤 확인.
빠진다.
아, 못 잡았어. 아씨, 피 반 깎았는데. 아까 여기 여기였는데. 이 새끼 어디 갔냐? Q 왜 안 찍히냐 저기? 죽었나?
맞나?
아니야, 있어 있어. 어디 있어?
저기 앞에 있다. 오!
오, 옹디야!
오! 델타 간다.
천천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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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무데나 가 아무데나 가.
아니, 찰리 가서? 찰리가 아니라,
너 왜 탱크 버리고 왔냐 저기? 탱크 탈까? 아닌가? 한번 가자.
이제,
찰리? 오케이.
찰리.
와, 장난 스나이퍼 둘이야.
아이고.
스나이퍼 둘. 웅디야 <laughs> 조심해라. 미사일 날라온다. 탱크 타러 가자 그냥. 내려, 내려가서.
아! 아!
아!
이렇게
뛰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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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뛰어. 와, 쫓아와서 죽이네.
막타 먹어라, 막타.
막타 먹었다.
막타 먹어라.
스나이퍼 잡았다. <laughs> 스나이퍼 복수했다.
아!
여기 누가
누가 벌써 헬기
타?
탄다.
탔다. 어, 다 타버렸어 애들. 어, 나 탔다. 일단 갔다 올게요.
탔어? 예.
나 부사수야 부사수.
사진에 말, 말하세요.
얘 터질 것 같은데 운전하는 게 좀 이상하다. 바로 바로 출동한다 저거. 여기 적헬기 부셨고.
어?
갑자기 나오자마자 나타났냐?
헬기 터졌어?
적헬기 적헬기. 아, 얘 터졌어.
아, 저 헬기. 저기 탱크 있다.
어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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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.
델타, 델타 가는 길. 한번 빠질게.
오케이. 저기 있다. 뭔가? 없는데?
한 마리 있는데?
어, 한 마리 있는데 뭐 숨은 것 같은데? 어, 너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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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래 보지 마라.
찾아봐.
너무 아래 가지 마라. 여기 있다. 잡았어.
카페.
바로 아래 있었네.
창안이 있다, 창안이.
됐다.
야, 앞에 저 차 좀 부숴 차. 그렇지.
도, 도현이 형, 뭐 묻지마.
오,
왜 한 바퀴 돌고 옴. 헬기?
헬기 있다, 헬기.
어디, 어디에?
앞에.
아, 오케이.
헬기 작살났고.
아래 있다. 오케이, 부시는 중. 오케이, 부셨음. 둘킬. 얘네 그거 탄다. 대공 탄다. 대공 탄다.
대공사 빠질게.
어. 창안 그 대공 타면 좀 잘라줘봐. 델타에 대공, 대공 있어.
대공 어딨어?
구석, 구석진 데 있어.
아, 오케이.
집, 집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F, F, F.
빨간 집, 빨간 집은 그쵸. F? F 또 뚫려?
F.
F 어딨냐, 얘네들?
우리 우리 팀이 대공 잡았어.
잡았음. 한 마리 잡았고. 오.
몇 마리 있어. 그죠? 두 마리 더 있다.
두 마리, 두 마리. 아마 잡았어. 끝. 얘네 그거 설치한 것 같은데? 토템? 어딘가 있나 본데? 창안 델타, 창안 델타 장비 있음?
델, 델타 쪽으로 간다. 우리 델타
적장비?
없어, 없어, 없어. 안 보여.
오, 에코 또 에코는 왜 뺏기는데?
앞에야.
오, 어디? 이렇게 한 마리 잡았고.
앞에 있다. 오!
오! 너무 낮게 날았어.
어, 폭스 앞에.
델타 먹힌다. 델타 좀 도와줘.
폭스, 폭스 좀 하고. 폭스 안 뚫으면 계속 후방 친다. 적헬기.
빠졌다.
됐어. 폭스 이제 애들이 하는 것 같은데? 기다려봐.
폭스 우선 확실하게 따고.
에이. 모두 스팅어 쓴다 계속. 저기 있다.
오!
저기 살아있는 것 같은데?
뭐해, 오! 아, 폭스, 폭스. 폭스, 폭스, 폭스.
아, 우리 팀 바로 코앞인데 그걸 못 잡네. 이런가?
한 마리 이 새끼 어딨냐? 두 마리? 아, 앞에 있었네. 에이, Thanks. 또 둘이 있다는데? 뭐야? 세 마리? 복수에서 계속 어디서 계속 줄줄 샌다? 어디서 나오는 거야? 어디야 이거?
창호야,
어?
할 수 있으면 타라.
나 지금 복수에 있어. 복수 너무 많아. 아, 저기 있다. 저기서 애들 계속 나온다.
할 수 있으면 타라.
어디 있는데요?
타라, 헬기다.
죽, 죽으라고?
아, 살아있어?
어. 나 복수에서 복수 타라, 복수 타라 했어.
살아있어? 내가 데리러 갈게.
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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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 있어요.
컴온, 컴온, 컴온.
여기 있어요. 우, 갑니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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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갑니다. 아, 장 어디 있음?
탱크 타고 있어.
앞에,
대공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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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대공포. 델타, 델타, 창환, 델타, 대공포 잘라봐.
대공포.
오케이.
오, 대공포 졸라 잘 쏴.
아우, 아씨.
오,
이쪽.
에코 하나 잡았고. 라곤 어디서 쏘는 거야?
저격 저격병 보조장비에 주무기 하나 더 줄 수 있음?
제트기 있는 것 같아.
어?
보조장비에 주무기를 하나 더 줄 수 있어?
어.
그래?
어우, 쉣, 미쳤다.
대공포, 대공포, 새끼.
끝.
대공포 여기 앞에 있어, 여기. 여기.
아, 이거야? 아.